크론병은 염증성 장질환에 속합니다. 한 달 이상 지속되는 설사 증상, 다음으로 복통이 동반될 수 있는데요. 만약 혈변 증상이 동반이 될 경우에는 즉시 병원에 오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소연입니다. 요즘 20에서 30대 분들 중에서도 배가 자주 아프다, 설사가 오래 간다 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이 증상은 대부분 스트레스 받아서 잠깐 그런가 보다, 뭘 잘못 먹었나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하지만 이런 증상이 사실은 완치가 어렵고 꾸준한 관리가 꼭 필요한 크론병의 신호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보려고 소화기내과 전문의 이형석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화기내과 전문의 이형석입니다. 오늘 소연 아나운서 말씀처럼 크론병은 예전에는 드문 병으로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젊은 분들에게도 점점 늘고 있어요. 그래서 초기에 놓치기 쉽고 관리가 중요한 병이라 오늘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20에서 30대에서도 많이 보인다고 해서 더 놀랐습니다. 그냥 장이 좀 예민한 줄 알았다가 뒤늦게 병원을 찾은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배가 아파서 병원 다니는 친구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대부분 과민성 장증후군이라고 넘기더라고요. 이 크론병은 도대체 어떤 병인가요?
네, 크론병은 이제 단어부터 매우 생소한데요. 쉽게 정의를 한다고 하면은 그 몸의 자가 면역의 이상으로 인해서 장점막의 이상으로 만성 설사와 복통과 같은 증상과 함께 장 증상 이외의 증상, 뭐 눈의 통증이라던가 관절통 이런 것이 유발되는 질환인데요. 이것과 혼동되기 쉬운 과민성 장질환과 다르게 크론병은 염증성 장질환에 속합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질환의 카테고리인데요. 이에 속하는 대표적인 질환은 크론병 이외에도 궤양성 대장염, 베체트병과 같은 대표적인 질환들이 있습니다.
이게 음식을 잘못 먹어서 생기는 건가요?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장이 예민해져서 그런 일상적인 것들 때문에 생기는 건지, 왜 이런 염증이 생기는 건지 궁금합니다.
예. 예, 잘 짚어주셨는데요. 이게 잘못 먹어서도 그럴 수 있고 뭐 스트레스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크론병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자가 면역의 이상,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으로 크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자가 면역의 이상은 소화기관의 장내세균에 대한 부적절한 면역 반응으로 염증 반응이 증가하여 생긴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족력 요인인데요. 크론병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 직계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크론병 발병률이 10% 정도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일반인과 비교하여 30배 이상의 발병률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적 요인인데요. 최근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발병률이 오르는 추세인데 예를 들어 동물성 단백질, 과자, 설탕 등 서구화된 식습관의 변화가 크론병의 염증 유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원인이 다양하네요.
네.
보통 배가 아프고 설사하면 어제 뭐 잘못 먹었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크론병은 일상에서 어떤 신호들이 나타났을 때 이건 좀 이상하다 하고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먼저 한 달 이상 지속되는 설사 증상입니다. 이것이 설사 증상이 하루에 2, 3회 이상의 설사가 오래 지속될 경우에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요. 만약 혈변 증상이 동반이 될 경우에는 즉시 병원에 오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복통이 동반될 수 있는데요. 크론병은 소화기계 중에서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모든 소화기계에 발병 가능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통증의 범위가 매우 광범위한데요. 그렇지만 주로 아랫배 복통이 흔하고 지속적이라기보다는 간헐적인 양상의 복통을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유 없는 체중 감소인데요. 최근에 별 이유 없이 본인 체중의 10% 이상의 체중 감소가 동반될 수가 있고, 다음으로 장관의 증상도 동반이 될 수 있는데요. 이것이 예를 들어 빈혈이 동반되어 만성 피로나 어지럼증이 지속이 된다거나 관절염 증상이 있어서 척추 골반과 같은 큰 관절뿐만 아니라 발목과 손가락 등 작은 관절에도 관절염이 동반이 될 수가 있고, 더불어 안과적으로 포도막염, 홍채염 등이 동반되어 눈통증, 눈충혈, 눈부심 같은 눈에 자극이 되는 증상이 동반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와, 증상이 정말 광범위하네요. 그러면 병원에 가면 어떤 검사를 먼저 하게 되나요? 내시경이라고 하면 벌써 겁먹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실제로는 어떤 식으로 진단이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크론병 진단을 위해서는 진단을 위한 피검사인 채혈, 그리고 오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복부 초음파, 그리고 위 대장 내시경 등을 계획해 볼 수 있는데요. 특히 대장 내시경의 소견이 크론병 진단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장 내시경상 크론병의 특징인 선형의 궤양병변이나 특이 형태의 장 점막 변형 관찰을 통해 크론병의 중증도를 파악하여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고, 필요할 경우 조직 검사가 병행이 될 수 있겠습니다.
크론병은 한 번 걸리면 평생 가는 병이라고 들었는데요. 그래도 요즘은 약이 많이 발전했다고 하는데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좀 조절하면서 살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크론병은 호전 악화가 반복되는 경향을 보이는 만성 질환의 경과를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만성적인 관리가 필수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증상 위주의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면역 억제제인 스테로이드 치료 및 아미노살리실레이트라는 면역 조절제를 초기 치료로 선택을 하고요.
이 초기 치료에 반응이 없거나 재발성의 경우에는 어려운 약물이지만 6-mercaptopurine이나 아자시오프린, 메토트렉세이트 같은 치료를 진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대장의 정상세균총 형성이 도움이 되므로 유산균 치료를 병행해 볼 수 있습니다. 크론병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입에서 항문까지 모든 소화기계에 영향을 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항문 통증을 유발하는 항문 농양이나 치루 등이 합병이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적절한 항생제 치료와 함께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크론병 환자의 경우에는 평생 1회 이상의 수술을 경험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최근 크론병에 대한 신약 개발 속도가 빨라서 좋은 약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크론병 환자들이 생활습관 교정을 병행하면서 약물 유지를 꾸준히 하신다면 비교적 크론병을 잘 조절하면서 삶을 영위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며칠 아프다가 말면 그냥 참고 넘기거든요. 근데 크론병은 방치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이건 절대 미루면 안 된다 하는 포인트가 있나요?
네. 크론병은 환자분 스스로 과민성 대장염으로 오인하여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좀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한 달 이상의 설사가 지속되면서 간헐적인 복통이 생활에 지장을 줄 경우에는 대장내시경을 계획해 보시는 게 바람직하며, 설사 횟수가 악화되면서 혈변까지 동반될 경우는 크론병의 중증도가 이미 조금 진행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앞에 설명드렸던 장관의 증상, 빈혈, 관절통, 눈부심 등의 눈의 자극 증상이 이런 설사와 복통과 같은 소화기 증상과 동반될 경우에는 가까운 내과 의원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아무래도 증상이 증상이다 보니까 식단 때문에 더 악화될까 봐 이거 먹어도 되나 걱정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먹는 거나 운동 생활 습관 중에 크론병 환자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관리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크론병이 발병하면 이제 복통과 만성 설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음식을 가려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염증이 아주 심한 급성기가 아니라면 어느 한 영양소가 부족해지지 않도록 골고루 식사를 하여서 영양 상태가 좋아지는 게 오히려 치료 약물에 대한 반응도 좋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술, 커피 등 장을 자극하는 음식은 급성기에 필수적으로 피해 주시면 도움이 되고, 흡연의 경우는 크론병 발생 위험을 2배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절대 금연이 원칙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크론병 환자분들께 오늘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크론병의 경우는 복통 한 달 이상의 만성설사가 대표적인 증상이지만 자가면역의 이상으로 관절통, 눈부심, 빈혈 등의 장관의 증상을 동반하여 소화기 질환이 아닌 다른 질환으로 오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20, 30대의 젊은 층에서 이 질환이 급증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젊은 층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 대장내시경이라던가 이런 진단의 필수적인 검사를 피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해서 치료 시기가 늦춰지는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 크론병의 이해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고, 증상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내과 전문의 진료를 통해 제대로 된 진단 및 검사를 진행하여서 적절한 치료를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소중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립니다.